기본적으로 시바이누 코인 바닥권 라인부터 매수 타점을 통해 가지고 역대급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점 단기 고점 라인에서 다시 한번 매물 소화 들어가면서 바닥권 기를 모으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기적으로 눌림목 구간이 형성됐기 때문에 해당 라인을 깨지지 않은 이상 다시 한번 2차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시바이누 코인과 관련된 강력한 속보, 호재성 이슈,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의 본토큰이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 상장이 임박하면서 이에 따른 시바이누 코인의 2차 상승 랠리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본토큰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 탈중앙화 거래소 시바스왑의 토큰으로서 시바스왑에서 staking이나 유동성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유용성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게다가 현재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측에서는 바이낸스의 본토큰에 대한 상장 자체를 추진하기 위해서 커뮤니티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요청을 하고 있는 모습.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전세계 최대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본토큰이 본격적으로 상장되면 지금보다 더욱더 많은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더욱더 많은 투자자들이 본토큰을 거래가 가능하고 거래량 자체가 증가하면서 유동성까지도 공급이 되기 때문에 본토큰에게는 강력한 상승 호재인데다가 해당 본토큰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 기반이다 보니까 이에 따른 시바이누의 강력한 2차 상승 랠리를 촉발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3월 초부터 랠리 시작해가지고 200% 가까이 급등하면서 상당한 수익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안겨드린 바가 있었는데, 단기간에 폭등에 성공한 만큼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시가총액 10위권에서 떨어질 정도로 낙폭 자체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 말인즉슨 과열된 투자 심리 자체가 조금만 더 잠잠해지면서 매물 소화가 끝나면은 얼마든지 다시 한번 2차 폭등 랠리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코인이 급등하면요, 반드시 조정장을 거쳐야지 가격 안정화와 지지 라인을 형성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재 조정장에서 개미들은 물량을 던지고 고래들이 물량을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시바이누 고래가 11일에만 무려 3320억 시바이누를 매집을 했고요. 원화로 환산했을 때 15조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인데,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자체가 해당 코인의 가치가 상승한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약간의 조정장을 거친 이후에 가격이 떨어진 지금 고래들이 진입을 하고 있고 머지않아서 2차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폭등한다, 꽉 잡아라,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강력한 상승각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해당 랠리에 불을 지필 소재가 바로 소각과 관련된 이슈인데요. 지난 24시간 동안 3억 3,800만 개의 시바이누가 소각이 됐습니다.
해당 소각이 공급량 자체를 줄여버리기 때문에 가치 상승을 촉발시킬 수 있는 확실한 이벤트인데다가 해당 시바이누의 소각 메커니즘 자체가 해당 시바이누 거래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소각량이 더욱더 가파르게 상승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고래들 같은 경우는 매집을 시작을 했고 시바이누 토큰 소각이 더욱더 가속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해당 본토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이낸스가 선물 상장되면은 거래량이 터질 수 있고 이에 따른 시바이누가 호재의 소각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머지않아서 300% 강력한 폭등 랠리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투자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신 분들이 많아졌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조금은 전문적인 내용으로서 중요한 설명에 대해서 핵심과 엑기스만 간단하게 한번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영상에 대해서 집중해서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상승하는 종목들의 패턴 그리고 테마의 순환 매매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공부하셔야 된다. 수없이 강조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테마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기본적으로 어떤 테마가 현재 존재를 하고 있는지 해당 부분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만 안내드리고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테마의 코인이 상승을 하면요. 그 다음은 후발로 오르는 B라는 테마의 코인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부분의 코인들에서 빠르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상승 패턴이 나오는 시기에 걸맞는 테마의 코인들을 알려드렸었기 때문에 해당 상승 패턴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어제 영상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종목 선정에 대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만 빠르게 수익 보면서 단타로서 코인 투자로 경제적인 자유 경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이고, 그야말로 순환 매매 테마의 종목을 빠르게 상승이 가능한 코인에 대해서 발굴을 하느냐 못하느냐 차이입니다. 영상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불과 하루 전에 저희가 영상 통해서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지금 한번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피스 네트워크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신규 상장 이후에 해당 신규 상장 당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현재 신고가 행진 랠리 중에 있고요. 어제 시장에서 윗꼬리 달고 내려오긴 했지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 1190원 라인에서 10에서 20% 정도만 먹고 단타로서 치고 빠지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이렇게 신규 상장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언제 급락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비중 조절을 통한 접근 통해 가지고 단타로서 10에서 20% 정도만 먹고 나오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는 우리 구독자분, 시청자분들
자, 이렇게 방금 영상 통해서 시청을 하신 것처럼 저희가 어제 영상에서 피스 네트워크라는 종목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단기 타점 말씀드리고 매수하셔라, 10에서 20% 단타로서 짧게 먹고 나오셔라, 그리고 하루 만에 15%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던 이유, 실제로 영상 추천 당시에 1190원의 매수가 들어갔고요. 그 중간 지점인 15%에서 수익 구간만 잡으셔서도 1360원까지 상승하면서 완벽하게 15% 수익 구간에 대해서 실현을 시켜드렸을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off-chain 금융시장 데이터를 블록체인상의 DApp들을 가져오는 오라클 인프라 프로젝트인데요.
현재 코인 정보에 적혀있는 이런 뻔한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셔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해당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레이어 1 코인으로서 강력한 급등이 나왔던 솔라나에 대한 블록체인 외부의 실시간 데이터를 솔라나 내부로 안전하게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솔라나가 최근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에 따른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2차 상승, 한마디로 후발 테마의 종목에 집중을 하셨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코인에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늘려나가시면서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계속 쌓아 나가셔야지 현재 시장에서 코인으로서 경제적 자유의 경제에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것만 알면은 앞으로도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한마디로 코인 시장 자체가 ATM 현금 인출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순환매매 수익의 구조를 통해서 돈 복사, 코인 시장에 대한 새로운 눈이 띄어졌을 때 아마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선물 매매는 쳐다보지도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도 충분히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분명 누군가는 영상을 통해서 많은 지식을 습득하시고 공부하신 분들은 정말로 매수하셔가지고 상당한 수익을 하루 만에 내셨을 거고, 조금 더 조심성 있고 천천히 접근을 필요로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식을 쌓아나가는 용도로 그냥 영상 꾸준히 시청만 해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만 해주시기 바랄게요. 내가 만약에 못 샀다, 그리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라고 해가지고 시기나 질투하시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단점에 대해서 찾으려 하시면요, 내가 만약에 샀으면은 안 올라갔을 거야, 이런 부정적인 마인드로만 지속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절대로 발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의 시장, 현재 시장에서의 흐름은요, 오늘 다르고 어제 다르고 내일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잡아낼 줄 아는 능력, 한마디로 공부하셔가지고 실력을 키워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공부는 어디서요? 저희 채널 영상 보시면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요, 레이어 1 테마의 종목들 솔라나, 아발란체에서 먼저 강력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평가된 아발란체에 대해서 저희가 미리미리 정보방에서 61,000원 라인에서 접근하셔라, 중장기 투자로서 가지고 가셔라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현재 80,000원까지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매도 타점 드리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통해서 매수 타점 레이어 1 코인으로서 앞으로 강력한 상승세가 예상된다라고 미리미리 추천 사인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단타도 먹고 먹고 사고 팔고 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 노하우에 대해서 전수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는요, 레이어 2 종목들, 예를 들어가지고 아비트럼, 폴리곤 이런 종목들이 강력한 상승이 나올 차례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대세 상승 타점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린 바가 있었고, 조금만 더 집중해 보시면은 영상 속의 타점은 전부 다 숨어 있습니다. 중장기 종목 그리고 단기 종목에 대해서 two track 전략으로서 나아간다라고 했을 때 기존의 역대급 수익을 안겨드렸던 레이어 1 코인들에서 이제부터는 레이어 2 종목들 점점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현금 비중을 옮겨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즉 충분한 단기 급등이 나왔을 때 목표가 설정을 통해 가지고 가장 중요한 수익 실현에 대해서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해당 수익 실현을 통해서 늘어난 자금으로서 그 다음 two track 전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중장기 코인에 대해서 진입을 하시고, 거기서 나온 수익으로서 장기적으로 계획하는 코인의 비중을 점점 매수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개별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 예를 들어서 웹3, NFT, 메타버스, P2E나 게임 관련 종목들 3월 초순경에 이미 초강력 상승 파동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웹3 테마보다는요, 후발 테마의 종목들 위주로 진입을 하셔야 되는 시장이에요. 최근 영상 보신 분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모스코인도 저희가 영상 통해서 매수 타점 말씀드렸었죠. 강력한 수익 실현을 단기 안에 안겨드린 바가 있었는데, 이게 테마로 따지자면은 탄소 중립 테마입니다. 비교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테마였었고요. 이미 상승세 또한 크게 나왔습니다. 우리의 목적은요, 이렇게 이미 상승한 종목에 대해서 따라가가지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고 손실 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코인 투자를 애초에 하시는 게 손실 보려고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있나요? 다 수익 보려고 돈 벌려고 투자로서 그래도 경제적인 자유 경지까지 올라가 보려고 투자를 하시는 건데, 앞으로 상승할 종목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영상 통해서 앞으로 상승할 종목과 테마에 대해서 진입을 통해 가지고 상승 전에 미리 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안내 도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제가 드리고 있는 역할이고요. 아마 현재 설명드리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떤 분은 쉽고 어떤 분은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 소중한 투자금이 들어가는 거고, 투자로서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도 업무를 하고 있을 때도 밥을 먹을 때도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부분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돈이 되는데, 돈을 벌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노력을 하지 않고 그냥 돈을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만큼 욕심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더더욱 영상 통해서 시청하시면서 공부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반드시 최소한의 공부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공부하시고 직접적으로 단기 코인이나 중장기 코인이나 two track 전략에 대한 포트폴리오, 점점 레이어 1 코인에서 레이어 2 코인으로의 현금 비중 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응하기가 어렵고 힘들고 바쁘신 분들이라면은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비슷하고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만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나가기 위해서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나가면서 편하게 투자 매매의 방향을 잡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제가 직접 운영드리고 있는 정보방에 대해서 입장하셔가지고 신청을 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과거를 바꿔드리는 사람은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속상하셨던 과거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아쉬웠고 잘못된 매매 방법을 바로잡고 싶으시다면 아니면은 지금보다 더 나은 수익에 대해서 원칙 매매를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만 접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언제든지 정보방 신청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선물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방 신청 주지 마세요. 저희 쪽 영상도 구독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우리는 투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투기나 도박처럼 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내 자산에 대해서 불려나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허황된 수익에 대해서 따라다니시는 구독자분이시라면은 우리 채널 과감하게 구독 해제하셔도 좋습니다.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된다라는 건요, 하루아침에 벼락 거지가 될 수 있다라는 말도 똑같습니다. 쉽게 올린 모래성은요, 한순간에 무너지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 하루에 그래도 욕심부리지 마시고 수십만 원, 그래도 일주일에 200만원, 300만원 천천히 원칙 매매로 수익 쌓아나가기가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시간은 똑같이 흘러갑니다. 어떻게 방향성을 잡느냐에 따라서 목적지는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소중한 투자금에 대해서 절대로 검은 유혹에 빠지지 마시고 선물거래, 사설거래소, 해외거래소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업비트에서만 현물 매매로 소중한 투자금에 대해서 운영하시기를 간곡하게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기본적인 정보방에 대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릴 예정이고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